안녕, 오늘은 다린이 음식 만들어주려 하는데 이게 맞을까? 색깔이 나오고 있는 거야? 모르겠네. 인형의 고수분들 좀 알려주세요. 티백을 조금 더 넣어볼게. 티백을 이렇게 많이 넣어야지 잘 우려진다고 하더라고. 여기 설명서에 나와 있었어. 안 떨어지네. 티백을 잘 우려, 우렸거든? 다리는 옆에서 기다리고 있는데. 설명서를 보자. 어? 이거 다 넣어야 되네? 아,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. 이제 넣자. 짜잔. 다 넣은 거야. 다 넣으면은 색깔이 더 진하게 나온다고 하더라고.
이제 티백을 제거해줄게. 티백을 버리고 왔어. 짜잔. 확실히 색깔이 이렇게 됐네. 이제 다린이를 불러볼게. 다린아! 오늘 다린이는 빅다린이야. 먹자. 오, 깔끔히 잘 먹었네. 짠. 가봐요. 안녕.